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현대건설입니다. 현대건설 수급 보시겠습니다. 네, 현대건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수급 일단 기관이 갖고 있고요. 요 근래 이제 개인 쪽에서 들어오면서 좀 밀렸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좀 안 좋아지고 있다. 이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요 구간 뭐 사만 팔백 원 구간만 지켜주게 된다면 조금 더 밑으로 밀릴 수도 있어요. 사만 원 정도만 지켜주게 된다면 한 번 더 우상향으로 갈 수 있다. 그럼 얘가 거래량이 실리면 슈팅 나오면 사만 칠천이백오십 원을 넘어갈 확률이 있고요. 거래량이 안 붙으면 많이 올라가도 뭐 사만 사천삼백오십 원이 저항이 좀 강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분봉상으로 이십칠 일날 말씀드렸는데 요거 날짜 바꾸고 말씀드리면, 예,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N자형이 아직까지는 살아있어요. 조금 더 내려왔네요. 요 N자형 사만 사천이백오십 원까지 다 살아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얘는 없는 거예요. 없어졌고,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요 구간이 일단 저항 구간이 돼요. 그러니까 사만 사천, 사만 이천오백 원. 요 구간을 강하게 넘어가게 된다면, 요 구간을 강하게 넘어가게 된다면 요 박스 친 거잖아요. 요렇게 박스만큼 일단 올라갈 수 있다. 그리고 요 목표치도 조금 작게 갈 수도 있어요. 그 정도 관점으로, 그리고 눌렸을 때 이 구간 지켜주고 N자형을 또 그려야 되겠죠. 상방으로 봤을 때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방으로 봤을 때는 요 구간을 지켜주냐, 여기 요, 요, 요쪽에 전저점이 있기 때문에 사만 천삼백오십 원, 사만 천삼백오십 원 이 구간을 지켜주는지 좀 봐야 되겠죠. 이 구간을 지켜주는지 봐야 돼요. 이 구간 이탈하게 된다면 얘도 요 구, 요, 요 사만 이천오백 원에서 요만큼 그냥 박스라고 보면 박스 하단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여기가 지지라인이 좀 강한 편인데 슈팅이 나오면 요 구간, 요 구간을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사만 육백오십 원. 요게 N자형으로 빠지는 정도 목표치 같은데, 여기서 요렇게 밀렸고 조금 더 밑으로 내려와야 되나? 요 정도 구간이니까 사만 육백오십 원이나 사만 사백오십 원 구간에서 양봉 뜨면 저가 손절 잡고 한번 매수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한 번 더 얘가 강하게 밀리면 삼만 구백오십 원이 지지라인이 좀 강하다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, 아, 그리고 많이 밀리게 되면 이렇게도 밀릴 수 있습니다. 이 라인까지도 강하게 밀리면. 예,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